엘지 유플러스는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사회공헌 활동 U+ 착한 가게 캠페인의 지원 규모와 혜택을 두 배 확대하고 지역사회와의 상생에 더욱 힘쓰겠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처음 시행된 U+ 착한 가게 캠페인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도 선행을 이어가는 소상공인을 지원하고 나눔 문화 정착에 기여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아니요.
LG유플러스는 매월 남다른 선행과 봉사로 감동을 주는 소상공인을 선정해 효율적인 매장 운영을 위한 실질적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연 모집과 심사 선정에는 소상공인연합회와 협력하고 있고, 지난해까지 매월 두 곳의 가게를 선정해 지원해왔는데 올해 캠페인부터는 선정 규모를 두 배 확대해 매월 네다섯 곳의 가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혜택도 더 풍성해졌습니다. 올해부터 소상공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세무 및 노무 컨설팅을 추가 지원하기로 했고, 상금 이백만 원과 가계통신비 삼 년 무상 제공 등 기존 혜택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관계자는 U+ 착한 가게 캠페인은 소상공인의 선행을 응원함으로써 나눔 문화를 확산하고 동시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도 강화할 수 있는 활동이라며 앞으로도 소상공인과의 상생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지속 개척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